중진공이 경남 진주 본사에서 청렴실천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를 공정성과 투명성 제고 원년으로 선포하고 청렴한 기관 운영을 위해 적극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김학도 중진공 이사장은 지난 1월 신년사에서 부패 척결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기도 했는데요. 이후 그 일환으로 전부서 합동청렴도 향상 특별추진단을 구성하고 부패위험 상시 모니터링 강화, 익명신고 시스템 도입 등 부패신고 절차 개선, 사업 추진 투명성 제고, 청렴 내재화 활동 강화 등 다양한 청렴 실천 과제를 활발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